자, 그러면 한 땀 한 땀 열두 개의 메이저 카드를 확인을 해보죠. 자, 첫 번째 전사 카드인데요. 자, 어, 키워드는 공격성, 싸움 의지, 정복, 성취할 수 있는 힘, 선동, 남성적인 힘, 시작, 새 출발을 위한 에너지라고 되어 있는데, 자, 그리스 로마 신화를 읽어보시면 전쟁의 신 아레스에 해당되는 게 바로 요 카드예요. 혹은 마르스라고 부르기도 하죠. 자, 포인트는 뭐냐면 본능적, 공격적으로 해라. 새로운 기회를 잡아라. 어, 가장 첫 번째 별자리답게 앞서 나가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해당되는 양자리의 특성은 적극적, 본능적, 자기중심적, 심사숙고가 부족한 그런 특성이 나타나고, 화성은요, 난폭하고 과격하고 공격성이 있고 역동적이며 충동적인 요런 것들이, 그리고 빨간 색깔 불사인이다 보니 불사인의 특성, 열정, 의지, 에너지, 외향적, 활동적 요런 특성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살펴보시게 되면요. 어, 굳이 나이대를 따지자면 영에서 칠 세에 해당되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 이제 세상에 막 태어나서 자기 존재를 주장하는 그런 단계. 어, 살짝 미운 여섯 살, 뭐 미운 일곱 살, 예전에는 그 미운 여섯 살, 미운 일곱 살 이랬던 것 같은데 요즘 점점 점점 나이대가 내려가가지고 요즘은 미운 몇 살까지 나왔나요? <laughs> 애 키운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아유, 갈수록 애 키우기가 너무 어려워져서, 어, 보통 또 한 집에 하나 혹은 없는 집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완전 애가 상전이 다 돼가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 같아서 좀 씁쓸하기도 합니다. 네. <laughs> 자, 어, 아까 그 하우스로 치자면 일 하우스에 해당되는 바로 그 카드가 되는데요. 어, 일 하우스에 해당되다 보니 자기 자신, 외모, 육체, 성격, 삶의 모습 요런 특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 별자리 특성은요. 공격적이고 용맹스러우며 열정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의협심과 승부욕도 강하고 개척자적 기질이 강하다. 요런 특성이 있는 거죠. 자, 전사 카드가 나왔던 사례를 한번 볼게요. 자, 질문은 주역타로 기초반 교재 편집 작업을 이번 달 내로 끝낼 수 있을까요? 라고 했는데, 약식 켈틱 배열법 중에서, 아, 이 카드들마다 지금 나오는 사례들은 다양한 배열법이 다 들어있어요. 무슨 종합 선물 세트처럼 어, 일부러 다양하게 넣었어요. 왜냐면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제 내일부터 숙제하실 때 어, 다양한 배열법, 어, 심볼론 카드가 제가 처음 배우는 카드입니다 하시는 분은 잘 없어요. 왜냐면 어, 기본적으로 유니버설 웨이트 다들 배우고 그 말고도 뭐 오쇼젠이라든지 호로스코프 벨린이라든지 뭐 르노르망이라든지 이런 거 배우신 분들이 거의 심볼론 강의를 들으러 오시기 때문에 무슨 소리입니까? 저는 처음인데요 하신다면 선생님은 나중에 한 장, 두 장 뽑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선생님 저는 배열법 익숙한데요 라고 하신다면 알고 계신 다양한 배열법으로 하셔도 됩니다. 물론 나중에 제가 강의 시간에 상세하게 배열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어, 제가 알려드린 요만큼만 해오세요 이러면 여러분들을 틀에 가두어 놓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자유롭게 뭐든 하실 수 있게 어, 기회를 다양하게 드리니까 능력껏 하시면 됩니다. 네, 선생님 그게 너무 무섭습니다. <laughs> 그러실 수도 있겠네요. 자, 어쨌든 요 배열법은요, 약식 켈틱 배열법이라는 건데요. 원래는 켈틱 배열법이 요거보다 장수가 더 많죠. 그런데 어, 그렇게 하면 이제 장수가 너무 많고 뽑기가 어려우니까 조금 줄여갖고 약식으로 하는 배열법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전사카드가 언제 나왔나 하고 봤더니 요 미래에 해당되는 자리에 지금 전사카드가 나와 있는 거죠. 이미 쓰여진 주역 타로 전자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얼마든지 재편집으로 교재는 만들 수가 있을 듯요. 어, 뭔가 성취가 가능하다라는 의미로 나온 사례입니다. 자, 두 번째 연인 카드인데요. 어, 저 옷이 되게 야하죠. 그 시스루로 <laughs> 거기다 비치는 어, 샤방샤방한 약간 그런 샬랄라 원피스를 <laughs> 입어보고 싶네요. 네, 제가 입으면 다들 도망가기 때문에 맞는 옷도 없고. <laughs> 자, 이 연인 카드는요, 키워드가 소유, 사교성, 매력, 끌림, 가치, 육체적인 매력, 물질적인 매력 요렇게 되어 있는데, 자, 지금 손거울을 열심히 보고 있는 저 여신은 누구인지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아까 살짝 화장실 얘기를 하면서 <laughs> 살짝 제가 복선을 깔고 왔죠? 그렇습니다. 비너스가 됩니다. 아까 여자 화장실 표시를 얘기할 때 비너스의 손거울이다 라는 얘기를 잠깐 하고 왔는데요. 실제로 요 손거울 모양으로 이 금성 표시 요렇게 어, 잘 안 보이네요. 빨갛게 동그라미에 십자가 붙여놓은 요 기호, 네, 금성기호. 어머, 금성기호가 막 춤추고 있네요. <laughs> 흔들거리면서 동그라미 밑에 십자가 붙어있는 요 기호가 바로 금성기호가 되거든요. 네, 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비너스 혹은 아프로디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네. 자, 요 카드의 포인트는요. 색상, 소리, 향기, 맛, 촉감을 누려라. 오감을 즐겨라. 감각적으로 하라. 요런 키워드를 이제 가지고 있는데, 어, 여기 지금 그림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뭔가 먹을 것도 풍성하고 발은 물에다가 담그고 살랑살랑 물결을 촉감으로 느끼면서 입으로는 맛있는 걸 먹고 눈으로는 거울로 외모를 보면서 하여튼 여러 가지 감각을 다 활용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자, 여기 있는 황소자리는 실용적, 현실적, 탐욕스러움, 평화적 요런 의미를 가지고, 아래에 있는 금성은요, 쾌락 추구, 친절함, 관능적, 감성적 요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흑사인이기 때문에 현실적이고 실용적이며 내향적, 물질적인 안정을 추구하는 그런 특성이 있죠. 자, 이 연인 카드는요, 이 하우스에 해당되는데, 이 하우스는요, 나의 재산, 금전, 수입과 지출, 유동재산. 그래서 어, 뭐랄까 좀 누려 약간 그런 느낌? 예전에 그 개그우먼 중에 그런 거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누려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바로 요 카드의 느낌이 됩니다. 색, 성, 향, 미, 촉, 오감이 발달되어 있다. 요런 특성. 자, 연령대로 어, 표현을 하자면 일곱 살에서 열네 살에 해당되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요. 자기 것을 소유함으로써 존재를 확립하려는 약간 그런 느낌의 카드가 됩니다. 자, 황소자리의 특성은요. 꾸준하고 고집세고 현실적이며 안정을 중시하고 성실한다. 넉넉히 베푸는 관대함도 있고 어, 되새김질, 계산적이며 대식가도 많다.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자, 연인 카드가 나온 사례인데요. 매력이라는 키워드로 리딩을 한 거죠. 메디방이라는 프로그램으로 그리는 강의를 알게 되어서 요즘 디지털 드로잉에 다시 재미를 붙이고 있습니다. 머리가 복잡하고 아플 때 그림 그리기에 집중하면 정신이 맑아지거든요. 요렇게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카드, 중재자 카드입니다. 자, 어, 우리가 아직 행성을 하진 않았지만, 자, 요 중재자 카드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누구에 해당되는 것일까요?
그렇죠. 제우스의 전령 헤르메스에 해당되는, 맞습니다. 네. 자, 여기 키워드를 보시면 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 제우스의 전령이다. 지적인 능력, 지성적, 계약, 구경꾼, 수완이 좋고 교육자, 상인, 중재 역할을 한다. 그래서 포인트는 중립적인 태도를 지켜라. 객관적으로 판단하라. 일정한 거리를 두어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자, 수성은요. 사고, 지식, 정보, 중개, 이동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 쌍둥이 자리는 호기심, 합리적, 커뮤니케이션, 지적, 지성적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기 사인이다 보니까 논리, 사고, 분석, 판단, 소통, 지적, 호기심, 외향적 이런 의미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중재자 카드는요, 삼하우스에 해당되는데요. 형제, 자매, 가까운 지인, 커뮤니케이션, 초등교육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자, 십사에서 이십일 요 나이대에 해당되는 특성을 나타내는데요. 정보를 습득하고 교환하면서 존재를 확장하는 그런 단계. 자, 쌍둥이 자리의 특징은요. 소통시키고 호기심도 많고 다식하나 박학하지는 않은, 어, 많이 알지만 깊지는 않은 그런 의미. 습득력이 좋고 어, 연하, 동안, 어, 혹은 가까운 지인, 어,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중재자 카드가 나온 사례를 볼까요? 내일 하루 종일 시험 감독 분위기가 어떨까요? 라고 했을 때 요 말발굽 배열법 중에서 해결 방법의 중재자 카드가 나온 거죠. 그래서 객관적인 전달 요렇게 지금 써놨는데요. 채점 기준대로 객관적으로 공평하게 채점하고 기관에 잘 전달하려고요. 어, 제삼자의 입장으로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그런 의미로 쓰여졌죠. 자, 그리고 유혹자 카드도 여기 나와 있어서 어, 이따 배울 거기 때문에 먼저 볼게요. 자, 유혹자 카드 몰두 집중이죠. 공정한 채점이 되도록 신경을 바짝 쓰겠네요. 늘 그래왔듯 공평하게 객관적인 시각으로 감독을 잘 하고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리딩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카드 어머니라는 카드인데요. 키워드가 여성적, 가족, 유아, 감정, 헌신, 수용, 영혼의 고향, 여성성, 영적인 과거 이렇게 되고요. 포인트는 직감에 충실하라, 조화를 이루어라, 포용하라, 어, 그런 의미로 어, 왠지 주역의 어, 육십사 괘 중에 두 번째 괘, 이 번 중지곤 괘가 생각나는 <laughs> 네, 그런 느낌입니다. 자, 게자리는요. 결속력, 감정적, 차분함, 부드러움, 예민함 요런 의미를 담고 있고, 달은 감성적, 모성애, 공감적, 그에다가 파란 색깔 물사인이죠. 감성적, 감정, 마음, 사랑, 연민, 내향적 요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사하우스에 해당되고요. 나이대로 치자면 스물한 살에서 스물여덟 살, 어, 기본적으로 확립된 자기 존재를 보호하고 양육하는, 미래를 위한 든든한 토대를 마련하는 그런 단계가 되고요. 자, 달의 특성이 어머니, 가정, 여자와 관련되어 있고, 육아, 무의식적인 습관, 감정 기복이 심하고, 왜냐하면 달은 찼다 기울었다 하니까요. 감수성이 예민하고 무의식이 관장하는 그런 특성이 있고, 이 게자리는요. 감수성이 예민하고 기억력이 좋고 어머니와 가정의 상징이며 과거에 집착하는, 비상금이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모아두는 걸 좋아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자, 사 번 어머니 카드가 나온 사례 보죠. 자, 말발굽 배열법에서 첫 번째 나온 거죠. 축소시켜 진행되는 부서의 이벤트 반응이 어떨까요? 라고 했는데, 어, 어머니 카드로 직관을 따라야 한다. 어, 그렇게 리딩을 했네요. 오늘 있을 이벤트는 제가 없는 상황이어서 부서 직원들에게 부담을 주기가 좀 그랬어요. 그래서 축소시켜서 진행하는 게 좋겠다고 미리 얘기를 해두었죠. 자, 그리고 진행 상황에 좀 전에 했던 연인 카드가 나왔죠. 경험을 사용해야 한다. 축소시켜도 나름 맡은 역할들을 잘해서 부서 직원들이 잘 진행을 해줬네요. 그동안 쌓인 경험들이 많아서 믿고 맡겨도 될 듯요. 이렇게 리딩을 잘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에고 카드인데요. 키워드는 힘, 염원, 소원, 독특함, 영광, 다산, 풍요로움, 독창성, sexuality, 욕구, 진귀함, 비옥함, 창조성, 성생활 이런 의미가 있고요. 포인트는 자신의 삶을 살아라. 타인이 힘들어지더라도 자신을 제대로 표현하라 라고 나오는데, 어떤 의미냐면 왕이기 때문에 그 대의를 위해서 소수의 희생은 감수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뭐 영화 같은 데 보면 그 임금이 자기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뭐 일부 백성들은 포기한다든지 뭐 그럴 때 그런 약간 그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태양 같은 경우에는 왕, 우두머리, 리더, 명예, 정체성, 의지력 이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사자 자리는 리더십, 주인의식, 주도적인 카리스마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불사인은 이런 의미. 어? 선생님 아까 했던 건데요? 그렇죠. 왜냐면 어, 이 사원소가 물, 불, 흙, 공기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벌써 다섯 번째 카드잖아요. 그래서 계속 같은 의미들이 이제 중복돼서 나올 겁니다. 자, 에고 카드는요, 오하우스에 해당이 되는데요. 어떤 성향으로 드러나냐면 스물여덟 살에서 서른다섯 살 요기 특성으로 자신 있게 세상에 나가서 자신의 창조력을 마음껏 뽐내는 단계, 어, 그런 특성을 갖고 있고요. 자, 태양은요, 아버지, 남편, 직장 상사, 윗사람, 생명에너지, 활기, 자아의식, 권위자, 관대함, 사회성, 창조성, 지향하는 목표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 사자자리의 특성은요, 자존심, 용맹, 칭찬을 좋아하고 자기 표현, 아주 드라마틱하게 그 자기, 그러니까 사자자리이신 분들은 좀 보면 외모가 좀 특출나요. 어, 생긴 게 특출난다기보다는 하고 다니는 게 남들의 시선을 끄는 걸 두려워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막 옷도 형광 색깔 막 아무나 소화하기 힘든 막 망사 스타킹에 막 머리도 막 빨갛게 보라색으로 막 금발로 막 염색하기도 하고, 아무튼 사자자리는 그 딱 보면 좀 표시가 나요. 예. 제가 그 교사 대상 강의를 많이 했었잖아요. 교사 대상 이제 강의를 하러 가서 별자리를 이렇게 한번 이제 물어보는데, 사자자리이신 분들은 가운데 혹은 제일 앞자리 요런 데 잘 앉으시고요. 저 구석탱이 잘 안 보인 기둥 뒤에 혹은 맨 뒷자리 그런 데 앉으시는 분들은 무슨 별자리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laughs> 전갈자리 이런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별자리들마다 특성이 좀 있습니다. 자, 이 사자자리 폼생폼사 관심이 필요하고 사람을 부리려고 하는, 왜냐면 타고난 그 리더의 기질이 있다 보니까 어, 남을 좀 부리려고 하는 약간 그런 거는 좀 천성적으로 타고났습니다. 자, 에고 카드가 나온 사례인데요. 자, 에고 카드 하기 전에 요 아까 했던 중재자 카드가 나왔으니까 요거 먼저 볼게요. 이번 주에는 오쇼젠 강의 교재가 완성될까요? 라고 했는데 해결 방법의 중재자 카드가 나왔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해결 방법의 교육의 신 헤르메스가 나왔으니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듯요. 자, 결과자리 에고 카드가 나온 거죠. 진정한 삶을 찾게 된다. 교재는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만들어지는 하나의 성과물이죠. 강의 교재 완성으로 보람을 찾게 되겠네요. 이렇게 리딩을 했던 거죠.
아이고, 시간이 벌써 어, 끊으면 곤란하니까 우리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